아유, 안녕하세요. 아이고, 일찍들 나오셨습니다.
예.
어머니, 몸이 이거 다 사람들이 엄청 많이 나오셨네.
<laughs> 예.
반갑습니다, 아드님.
이 전복 일은 사람이 많이 필요합니다.
여기가 전복이.
예. 예, 예.
어, 나는 기계로 쏙 들어 올리면 끝나는 줄 알았더니 그게 아니구만.
<laughs> 예, 기계 일이 있고 사람 할 일이 다 있어요.
어, 그렇구나.
예.
어, 어머니, 이거 왜 여길 깔아야 돼요, 이거?
전복을 올리면은요, 여기다 전복을 따서 놔야 돼요.
어.
이 여가 들은 걸 안 떨어질게, 전복이.
아, 아, 전복이 여기 붙으면 안 떨어져 버려.
힘이 세가지고. 예, 힘이 세서 못 뛰어.
오, 그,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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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카페트 다 올려.
예, 감독님 힘으로는 전복을 못 떼요.
못 돼.
어.
<laughs>
부지런한 섬의 아침. 수림씨네 가족이 오늘도 어김없이 바다로 출근 도장을 찍습니다.
여기가 기어요? 아들네? 다시요?
그런 것이요.
여가?
예.
음. 와, 이 안에가 또 통이 또 있네.
예, 이제 여가 전복이 살아요.
여기서?
아파트. 예.
우! 음. 아, 여기서 빠는구나.
예, 거기서 따요. 이제 이리 가져와요.
음. 우와, 여기 다다다다 붙었어.
이야, 응.
우와, 어머니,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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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 더덕더덕 전복이 붙었네.
예. <laughs> 예, 예.
아, 처음에 건질 때는 몇 마리 없는 줄 알았어.
<laughs> 예. 와, 아주 그래서 재미가.
그 안에가 그냥 꽉 찼구만, 이렇게.
예.
웜에 아주. 어머니, 이거, 이 정도면 어느 정도나 키운 거예요?
삼 년 키웠어요.
삼 년.
예.
이 삼 년 동안 야들이 지금 다시마하고 미역만 먹고 엄청나게 먹었겠네.
예, 미역을 많이 먹었지요. 예.
지금도 여 먹고 있어. 지금도 다시마를 이렇게 먹고 있다니까. 봐봐요, 어머니.
지금도 먹고 있지요. 예.
봐요, 봐요.
예, 예. 이놈, 이놈 나 보여주지.
막, 요 큰 것 봐. 웜에 이거 엄청 커보네, 아주.
예, 좋았어.
엄청 싱싱하게 커보네.
좋았어.
이거 봐봐요.
예.
어.
이렇게 칼을 여기다 딱 대세요. 그래갖고 이렇게 밀으세요. 이렇게. 여기가 딱 대고 이렇게.
어, 금방 오셔.
예, 이렇게 하세요.
웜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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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하나 딸 때 어머니 열다섯 개, 열다섯 개 딸 그래.
이렇게. 저는 많이 해서 선생님이 돼버렸습니다.
왜? <laughs> 나는 이거 상하면 안 되니까 천천히.
<laughs> 예. 예, 예. 감독님은 천천히 해야 돼요.
예, 왜냐면 상해버리면 큰일.
상하면 돈 물고 와야 돼요.
아, 이렇게, 알았어.
<laughs>
안 상하게 잘해야지.
예, 예.
음.
근데 너무 느린 거 아닌가? 수림 씨가 일 다 허겄네.
아, 자, 어머니 손이 엄청 빠르네.
다, 다 그런답니다.
네?
이것으로 먹고 살게 다 그래요.
우, 이렇게 손이 빨라?
예.
음. 어머니, 사람이 많이 왜 필요한가 이제 알겠어.
예. 예.
며칠씩 걸린 것 같네.
예.
전복을 수확하는 건 농사꾼이 벼를 베는 일이나 마찬가지. 바다 추수날에 옆집, 앞집, 뒷집 너나 나나 할 것 없이 힘을 보탭니다.
채취한 전복은 크기와 무게에 따라 열두 등급으로 나눠지는데요. 이렇게 저울대 위에 올려주기만 하면 저절로 분류가 됩니다. 참 신기한 세상이죠.
어머니, 어떤 거는 크고 어떤 거는 한 칸이 같이 살아도 이렇게 째까는 웜이 안 떨어져 보여요.
예. 아, 우리가 세상 살면서 자식들도 크고 작은 자식 있잖아요.
맞아.
그와 똑같아요.
<laughs> 그렇네.
야, 이 잘 큰 놈은 아주 잘 크고, 못 큰 놈은 못 크고.
음.
아니, 감독님은 애써서 무엇을 그렇게 잘 잡섰어?
아, 나는 옛날에 닥친 대로, 왜 그러냐면 힘써야 되는 게 닥친 대로 먹어보죠.
예. 동생 거 다 뺏어 먹었구만.
어? <laughs>
<laughs> 몸매 볼게.
그런 게.
<laughs>
우리 수림 씨 전곡을 컥 찌르네요, 찔러.
그래서 빨라.
<laughs>
이 감독님.
예? 웜의 생을 여기서 먹어보라.
예, 예, 예. 기가 막혀요.
에헤이. 감사합니다. 이거 애써 키운 전복을 내가 내 입으로 넣기가.
예. 예. 맛 좀 봐보십시오.
웜에 바로 요런.
예. <laughs>
엄마야, 이빨 부러지게 생겼네.
이빨 부러져 생겼지요.
음, 진짜 맛있다.
<laughs> 해야지요. 예.
와,
씹을수록 달짝하네요.
어느 누가 이거 발 배에 이런 걸 먹어보겠어. 그것도 생으로 이렇게 말이야.
귀한 걸 얻어먹었으니 더 열심히 일해야겠죠. 모두가 한마음 한뜻으로 힘을 보탠 덕에 어느새 농사의 결실이 수북이 쌓였습니다.
여기 젊은 분들이 이게 다 아침 일찍부터 나오셔가지고 하는데 무슨 뭐 이렇게 다 관련돼 있는 분들이에요?
예. 네, 아예 같이 동굴에서 품앗이 하고 있는 친구들이에요.
품앗이.
예, 예.
아, 그럼, 그럼 나중에 이제 이분들 작업할 때 또 다 가서 우 가서 또 해주시고.
예.
오, 아, 그거 좋네. 저 육지에서는 사람 구하기가 어려워서 힘든다는데 품앗이 하면 상당히 좋을 것 같아요.
그러죠. 저희가 야구 동호회를 이렇게 활동을 하고 있어요.
야구?
네, 섬이어도 저희가 완도에서 같이 야구 동호회 감독님도 하셨고, 그래가지고 오늘 감독님 오신다 해서 야구 배우러 왔습니다.
아, 바다에서 뭔 야구를 해? 어, 아, 그래서 했구나.
저희 야구 조금 배우려고.
나, 나 온다 해갖고 오늘
예.
글로벌도 다 준비하고 왔습니다.
글러브도?
예, 여기서 한번 시범 좀 보여주십시오.
예, 그 감독님 시범 보여주시면 저희가 꼭 한번 받아보는 걸로 하면 좋을 것 같은데요.
아, 그래요? 와, 이거 될랑가 모르겠는데? 한 오래가 동안. <laughs> 또 배우에서 또 이거는. <laughs> 아, 예. 아니. 아, 나 또 생전 또 프로 야구 생활 처음에 이거 저 배 선상에서 이것도, 응. 야. 와우, 힘 있다. 야, 잘 봤네.
<laughs> 잘한다.
와, 좋아, 좋아. 팔이, 이 손가락이 옆으로 나오니까 회전이 이렇게 먹어요. 이것을 똑바로 줘야 회전 속도가, 회전의 그 속도가 많이 붙는 거예요.
아, 예.
그래, 볼 스피드가 좋아져요. 예. 이렇게.
웃다.
이렇게요?
그렇지. 와, 너 한 방에 너 바로 알아보네.
잘한다.
유격수로 땅볼. 야!
<laughs>
와, 자세가. 자세가 너무 좋아. 자, 장화 신고 배 위에서. 너무 멋지다.
세상에 하나뿐인 바다 마운드. 한 폭의 그림 같습니다, 그려.
어머니 한번 나오실래, 어머니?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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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요.
아, 근데 한번 해봐봐.
아니요.
굴려줄게, 굴려줘. <laughs>
참나. 별것을 다 하네.
살살 굴려줄 텐게 잡아갖고 던져보세요. 어머니, 오른손잡이?
나는 오른손 예비.
오른손잡이면 글러브를 왼쪽에 끼워.
응. 응, 응.
이렇게. 예, 이렇게. 그쵸? 자, 어머니, 내가 땅볼로 굴려줄 테니까 잡아갖고 나한테 던지세요.
예.
자. 와, 잘 잡네. <laughs> 던져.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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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번 더.
예.
와, 잘하네.
<laughs>
우리 어머니 소질 있으시네. 우와!
잘했어요.
정확해, 정확해.
<laughs> 한 번만 더.
자, 한 번만 더. 에헤, 자.
<laughs> 호라이.
자.
<laughs>
우와,
아유, 우리 수림 씨 내일부터 야구 동호회 활동하는 거 아닌가 모르겠습니다. <laughs> 추억과 풍요를 실은 배가 다시 육지에 닿습니다. 서둘러 찾은 곳은 또 다른 일터.
어머니, 근데 여기는 어디예요?
전복 집회장이에요.
어, 여기는 왜?
아까 우리 청년들이 우리를 도와줬으니까요.
네네.
우리도 감독님하고 좀 도와드려야지요.
아, 우와, 이거 뭐 이렇게 커? 어마어마하네. 이게 전부 전복이에요?
예, 전부 집회예요. 전부 요만한 새끼예요.
우와. 그래, 이게 수천만 마리가 되겠는데?
예. 그렇더라. 그게 큰 일이에요.
아니, 아니, 안녕하세요. 사장님이시구나. 예, 아이고.
사장님.
와, 이게 뭐예요, 이게?
이게 전복 치패예요.
이거 너무 적다.
이제 커요.
<laughs> 이놈이.
이놈이 커요, 이제. 예.
삼월 달에 산란한 거예요, 이게.
그러면, 예.
예.
삼 개월
예, 예, 예.
예.
컸네요. 예.
그리고 이제 십일월 달까지.
아, 십일월 달까지 키워.
여기서 키워서 이제 삼 센티미터 이상 되면 이제 출하하는 거예요.
예, 이제.
그러면 삼 센티미터 되면은 이제 이놈을 저, 저, 거기다가 심은가?
예.
어머니네, 거기 그리?
예, 예, 예.
어, 그렇구나. 이야, 이 조그마한 게 그렇게 싱싱한 전복인데, <laughs> 굉장히.
그러지만, 이 잘자란 걸 요걸 골라야 돼요. 요거를.
이거, 왜, 이거는 이제 왜 안 커?
예. 예, 안, 덜 커서 이제 이것은 버려야 돼요.
상, 아, 이거 버려야 돼.
상품 가치가 없어요.
아, 와.
예.
그렇구나. 나는 또 이거 큰 거, 작은 거, 할 것 없이 다 갖다 넣으면은 큰 줄 알았더만. 이거 째까는 것들은 이거 다 버려야겠구나.
예, 다 같이 못 써요.
음, 이게
암컷과 수컷 전복이 만나 사랑을 나누면 무려 이십만 마리의 새끼가 태어나는데요. 안타깝게도 자라는 과정에서 절반 가까이가 죽는다고 합니다. 성장성이 떨어진다는 건 가망이 없다는 것. 다른 녀석들에게 영향을 주지 않도록 쏙쏙 미리 골라내줍니다.
어, 진짜 잘했네요.
이거 내가 골라놓은 것인데 어째요? 그러죠?
예, 예.
어.
감독님만 잘하신 줄 알았더니 전복 작업도 잘하시네요. <laughs> 예.
감사합니다. 나는 오늘 어머니한테 칭찬만 먹어갖고 춤을 한번 춰야겠어.
예. 상, 예, 예.
가오리 춤 한번 춰야 되겠어. 가오리.
상을 받아가.
빠바바바바.
<laughs>